서울대에서는 2024학년도 신입생부터 교육과정 개정 취지를 반영하여 학생이 교육과정을 통해 배운 내용이 자연스럽게 대학 교육으로 연계할 수 있도록 전공 연계 교과이수 과목을 안내하고 수능에서도 모집단위 학문 분야의 기초 소양이 될 수 있는 과목들을 새롭게 지정하였습니다. 현재 고1 학생들은 변경된 내용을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전공 연계 교과이수 과목은 학생이 희망하는 학과에서 전공을 공부하는 데 도움이 되는 과목을 제시한 것입니다. 모집 단위별 핵심 권장 과목은 학생이 희망하는 전공 분야의 학문적 기초 소양을 쌓을 수 있는 필수 연계 과목이며, 권장 과목은 모집 단위 수학을 위해 교육과정에서 배우기를 추천하는 과목입니다. 아울러 권장 과목을 제시하지 않은 학과에 지원하고자 하는 학생은 자신의 적성과 진로 등을 고려하여 자율적으로 과목을 선택하여 학습하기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서울대학교의 전공 연계 교과 이수 과목은 지원 자격과 무관하지만 모집 단위가 권장하는 과목의 이수 여부는 수시모집 서류평가 및 정시모집 교과평가에 반영합니다. 따라서 서울대에서 선발하고자 하는 인재상의 중요한 덕목은 3년 동안 보여준 노력의 과정과 충실성임을 알 수 있습니다. 수능에서 과학탐구 영역 2 과목의 필수 응시 기준을 완화하여 2024학년도부터 수능 과학탐구 영역 응시 기준에서 1+1 응시 조합을 허용합니다. 지속적으로 과학탐구 영역 2 과목 응시를 장려하기 위해서 과학탐구 과목 응시 조합 유형에 따른 조정 점수를 부여합니다. 정시모집 지역 균형 전형에서는 수능 표준 점수 총점에 조정 점수를 부여하며, 정시모집 일반 전형에서는 1단계 표준 점수 총점에, 정시모집 기회균형 특별 전형 2에서는 수능 표준 점수 총점에 조정 점수를 부여합니다. 서울대학교는 전공 연계 교과 이수 과목에 이어 학생이 선택하는 수능 과학탐구 과목에서도 전공 분야의 학문적 연계성을 높이기 위해서 자연 이공계열 모집 단위 중 일부 모집 단위에 한하여 수능 과학탐구 영역 응시 기준을 개편합니다. 수능 응시 영역 기준 유형 1을 유형 2-1과 유형 2-2로 나눈 체제로 개편합니다. 유형 2-1은 과학탐구 영역의 8개 과목 중 2개 과목을 응시하되 물리학 1, 물리학 2, 화학 1, 화학 2, 4개 과목 중 한 과목 이상을 반드시 포함하여 응시해야 합니다. 수능 과학탐구 과목을 1+2로 응시할 경우 서로 다른 분야의 과목으로 응시해야 하는 기준은 지속적으로 유지합니다. 이상으로 서울대학교 2024학년도 대학 신입학생 입학전형 시행계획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2022년 4월 중 안내할 예정이라고 합니다.